변화와 도전의 기전 제십 기 한국물가정보배 프로기전 준결승전입니다. 이창호 선수 대 나현 선수입니다. 이제 포석이 마무리되고 하변에서 몸싸움이 벌어지고 있는데요. 이창호 선수가 한 삼 분 이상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즉 보통이라면 여기 넘는 게 넘, 네, 흑이 막는 게 워낙 아프기 때문에 백이 아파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으면 가장 보편적인 진행으로 보이거든요. 흑수 말고는 끊는 건데, 끊는 거는 끊으려고 했다면 진작 젖히기 전에 끊어야 정상적으로 보이거든요.
예. 그러면 끊는 거 외에, 넘어, 그, 건너가는 거 외에 다른 것도 생각할 수 있습니까? 이창호 선수가 지금 삼 분 이상 고민을 하고 이제 초읽기에 들어갔는데요.
백 초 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.
저는 생각이 안 나는데요.
예, 떠오르는 수가 없다는 이야기고요.
예, 너무 아파요. 막히면은 어지간하면 넘어야 될 것 같은데요.
넘어가는 수는 뻔한데 고민을 하고 있는 이창호 선수입니다. 그렇다면 끊는 것을 생각한다고 봐야 하는데요. 예, 끊는 것은, 지금 끊는 것은 찬성할 수 없다라는 예, 김영삼 구단의 의견이었고요.
삼십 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아,
아, 호구, 예.
호구로 건너갔습니까?
밀면 흑이 느는 것까지가 선수가 되니까, 그리고 또 호구를 치게 되면은 여기 끊어, 흑이 끊었을 때 그때 좀 차이가 있어요.
예. 예.
예를 들어서 이렇게 넘었다라고 가정하면은 끊고 중앙을 넣는다던가 하면 이제 나중 얘기예요. 중앙이 좀 흑이 두터워졌다라고 가정하고, 늘고 여기 받을 때 여기를 막고 넘어서 백이 공격을 당할 여지가 있거든요.
네. 네.
근데 호구를 치게 되면은 끊었을 때 이렇게 하고 이런 데 두면 치받기만 하더라도 흑이 바로 잡히는 모양이 되니까요.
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두 번 남았습니다.
음, 그런
초읽기 하나를 소비한 나현 선수입니다.
아무튼 끊었을 때를 대비해서 호구, 호구를 쳐서 둔 거로 보입니다.
아, 그렇다면 건너가는 방법을 고민했을 수도 있었겠네요.
네.
근데 그거 치고는 너무 많은 생각을 했는데요.
그, 근데 그래도 이 정도면 흑이 중앙, 중앙 어딘가 두면은 어디, 어딜 둬야 되죠?
네.
어딘가 두면 그래도 비교적
삼십 초. 하나, 둘, 셋,
삭감이 된 형태가 아닐까 싶어요.
네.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